안녕하세요. LA아줌마 소피아입니다. 오늘은 ulta haul입니다. 이 비디오가 올라갈 때쯤에는 아마 세포라의 세일을 시작을 했을 것이고, 그래서 또 세포라 haul이 준비가 되겠지만 바로 세포라 세일이 시작하기 전에 얼타는 머리를 <laughs> 써서 랑콤하고 몇 가지만 빼고 거의 전 품목을 20% 할인해주는 그런 얼타에서 세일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세포라는 4월에 VIB 루즈도 15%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세포라에도 있고 얼타에도 있는 거는 그냥 얼타에서 사는 게 5%를 더 save 할 수 있고요. 어떤 거는 세포라에는 있는데 얼타에 없는 그런 메이크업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 빼고는 사실 제가 요번에 필요한 것들을 얼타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그 전에 제가 두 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건데, 하나는 Too Faced의 Sweet Peach 팔레트, Peanut Butter and Jelly 팔렛을 샀지만 이게 훨씬 지금 더 기다렸던 게 18개의 색이 있고요. 가격하고 여기 들은 양을 따지자면은 굉장히 이 팔렛이 경제적인 거거든요. 1불당 얼마의 아이섀도우를 갖고 오느냐 그거를 해봤을 때 사실은 초콜릿바 팔렛이 굉장히 상위권에 들어가 있었는데 이 팔렛도 그거와 비슷한 용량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이제 또 투페이스에서 이런 걸 만들면 Peanut Butter and Jelly의 색들은 좀 약간 벽돌색, 테라코타색, 그 orange brick 색깔들이 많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지금 조금 다른 Bless Your Heart, 이거는 올리브 색깔 같고 여기에는 보라 색깔 가지색이 있어요. 가지색이 있고 또 약간 glitter가 많이 들은 이런 색도 있고, 이런 톤이 일단 그 neutral 하면서 brown은 이런 쪽이 있고, 그 다음에 핑크색 계열 쪽, 그러면서 peach 쪽으로 이제 많이 가죠. 색깔들도 굉장히 예쁘고 자세한 발색은 제가 따로 하겠지만 효용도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 팔렛이 얼타에도 있고 세포라에도 있는데 순간적으로 나왔다 없어지고 없어지고, 근데 저는 사실 구매는 세포라에서 했습니다. 그래서 요번에 세포라 세일 때 이게 몇 개나 사람들한테 갈 수 있을 정도로 될지 모르겠어요. 네이미스라는 데 가서 제가 RCMA No Color Powder를 샀어요. 가격이 12불 해가지고 tax까지 13불 8전 줬는데 요거 아직은 제가 써보지는 못했어요. 그래서 다음번에 써보고 말씀을 드릴게요. 기대가 됩니다. RCMA의 No Color Powder, 굉장히 그 캐틀린 라이트가 얘기해가지고 이제는 거의 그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다 이걸 구하고 있더라고요.
제가 얼타에 갔을 때 거기 남자 직원 한 분이 계셨는데 굉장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어서 딱 누가 질문을 하면 진짜 한마디 물어보면 100마디로 대답을 해주는데 막 그 얘기를 이렇게 <laughs> 점점 점점 내가 그쪽 가가지고 저 사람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skincare 제품들에 대해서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너의 concern이 무엇이냐, 어떤 거를 원하느냐, 네 피부 상태가 어떠냐, 그러면서 이제 권해준 게 이 뮤라드의 이 그린색 제품인데, 특히나 여기에서 나오는 클린저가 그걸로 clean을 하면 굉장히 얼굴이 부드럽고 깨끗하게 잘 닦인다는 그 클린저가 굉장히 중요하다. 그 사람은 맨 처음에 찾은 게 이 클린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토너. 토너는 사실 다른 거의 제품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것도 그 hyaluronic acid 그게 있으니까 그걸 써보라고. 그래서 제가 아예 그냥 이 starter kit를 사갖고 왔고요. 요 starter에 없는 게 이 토너길래 제가 이 토너를 샀습니다. 그래서 요 토너를 그냥 일단 얼굴에 뿌린 다음에 cotton ball로 닦아내라고 그러더라고요. 왜냐면 cotton ball에다가 하면 cotton ball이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얼굴에 뿌려주고 그 다음에 cotton ball로 하라고 그렇게 해서 배워왔어요. 써볼게요. 그 다음에 산 거는 Too Faced의 primer 중에서 Hangover RX primer인데, Too Faced의 primer하고 마크 제이콥스의 그게 무슨 primer지? 코코넛 오일 primer인가? 하여튼 그 두 가지를 이 양쪽에 손등에 발라보고 그 세포라 직원한테 너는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니? 그랬더니 이거를 댄 쪽을 더 부드럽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저도 이제 이걸 한번 써봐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렇게 많이 안 들었네. <laughs> 빛에 비춰보니까 이만큼이 없어. 약간 그래서 요번에 이거 20% 할 때 제가 이걸 샀고요. 그 베네핏의 그 전에 마스카라 되게 막 스파이크 있는 그 마스카라는 너무 무섭고 너무 날카로워서 못 쓰겠는데, 이 마스카라는 사람들이 다 좋다고 얘기를 하고, 그래서 이제는 제가 조금 이 플라스틱 이 bristle에 적응이 됐거든요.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formula만 잘 이렇게 묻혀가지고 나와서 되면은 되게 길게 길게 뽑힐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어요. 이 Cosmetics에서 나온 Bye Bye Pores Pressed Powder인데, 제가 사실은 이 Cosmetics에 Bye Bye Pore 그 loose powder가 있어요. 메이크업 포어에버의 HD 파우더보다 조금 더 matte한 진짜 그런 가루인데, 그것도 입자가 굉장히 곱고 그것도 HD 파우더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솔직히는 그것도 한번 나중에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파우더를 딱 하면 갑자기 모공이 싹 사라져요. 그냥 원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모공이라는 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파였잖아요. 그 파인 거를 파우더를 싹 아주 입자가 고운 파우더를 싹 해줌으로 해서 그 입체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앞에서 볼 때 그림자도 없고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고 보이지 않아서 모공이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은데, 메이크업 포어에버의 HD 파우더보다는 이 Cosmetic의 Bye Bye Pores 그 파우더를 먼저 썼거든요. 근데 요번에 이 pressed 파우더가 사람들이 되게 쓰기 좋다 그래서 제가 갖고 다니는 그 뉴트로지나의 파우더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. finishing 파우더로 아주 light하게 발라주고, 제가 갖고 다니는 그 뉴트로지나 파우더보다는 여기가 쿠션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조금 더 두껍네요. 여기 두꺼워. 참 이상하지? 왜 naked skin concealer를 난 나르스 가서 찾은 거야? 몇 달을 나는 나르스에 가서 이걸 찾았어요. 그러니까 없더라고. 그래서 얘는 왜 디스플레이를 안 해놨지? 그러고 나서 생각하니까 이게 얼반디케이 거더라고요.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메이크업 포어에버의 컨실러를 세포라에 가서 여러 번 테스트를 했는데 저한테는 그닥 안 땡겼어요. 텍스처랑 그런 게 그렇게 별로 이렇게 안 땡기더라고 진짜. 그런데 요건 한번 써보고 싶은 거 있잖아요. 제가 얼반디케이의 네이키드 컨실러를 두 개를 샀는데 하나는 light neutral, 하나는 light warm. Fair는 아니고 light가 맞는 것 같고 medium은 아닌 것 같고 너무 좀 내 피부색이랑 비슷한 것 같고, 이쪽에는 light warm, 이쪽에는 light neutral 이렇게 하고 그 직원이 발라줬는데 두 개가 분명히 달라. 분명히 다른데 두 개 다 나쁘지 않아. 그래서 일단은 제가 두 개를 사봤어요. 어떤 게 더 좋은지 다음에 말씀을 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얘 올리비아, 이건 네 거다 얘. 그래서 올리비아, 예. <laughs> 올리비아가 이거 학교 갈 때 쓰는데 그 전에 쓴 건 뭐냐면 베네핏에서 나온 무슨 컨실러였지? 베네핏에? You remember?
What?
What was the one before this? 파운데이션 같은 그런 게 있고 겉에는 조금 더 creamy한 moisturizer로 되어 있는 그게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쓰다가 자기의 그 under eye 다크서클이 잘 안 가려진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얼타에 가서 Tarte Amazonian Clay 파운데이션을 살 때 제가 이제 이거를 한번 사봤죠. 얘가 피부색이 좀 dark하니까 medium으로 이렇게 고체 타입이고 굉장히 creamy한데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약간 돼. 그래서 끈끈하게 under eye가 딱 가려져가지고 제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스틱 타입이니까 이렇게 바르고 손가락으로 딱 했을 때 좋고, 올리비아는 요게 자기한테 되게 좋다고 막 쟤는 좀 그런 스타일이야. 다 써가면은 엄마 나 이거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새 걸로 백업 해놔야지. 이게 딱 떨어지면 안 된다고 하도 그냥 그래가지고 제가 미리 사다가 놨습니다. 여기까지가 제가 얼타에서 산 화장품들이었고요. 다음번에는 또 세포라 haul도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이 채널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비디오 좋으셨으면 thumbs up, 그리고 이 채널 공유해 주시고요. 제가 다른 채널 하나 더 있는 거 말씀드렸죠? LA 아줌마의 블라블라 수다 채널. <laughs> 거기도 가셔서 제 얘기도 좀 많이 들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